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인구 이동이 많은 곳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자선 냄비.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 자선 냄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구세군. 많은 사람들이 자선 냄비를 단순한 자선단체로 알고 계실 텐데요. 자선 냄비는 개신교의 교파인 구세군이 연말에 실시하는 모금운동이며 구세군의 대외적 이미지 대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브랜드이자 마스코트이기도 합니다. 구세군은 천팔백육십오 년 영국 런던에서 창설되었으며 천구백팔 년 한국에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봉사를 중시하여 복지시설 운영과 빈민 구제 활동의 비중이 상당히 높다고 합니다. 또한 구세군이라는 이름답게 구세군복이라는 유니폼을 입고 활동하며 목사는 사관, 세례는 병사입대 등등 일반적인 교회와 다른 군대식 용어를 사용합니다. 이런 용어들 때문에 이단으로 오해받기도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오해 없으시겠죠? 투명성. 반기독교 여론 때문에 성금이 종교사업에 이용되고 있다는 비난을 받기도 했는데요. 다른 단체들과는 다르게 종교색을 감추고 모금활동을 하지도 않고 비교적 투명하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세군 자선냄비 공식 홈페이지에 투명성이라는 메뉴가 따로 있으며 모금액 및 결산보고, 운영보고, 감사보고서 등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행정안전부에서 승인을 받고 모금 활동을 하고 있어 중앙정부 감사 대상이기 때문에 성금을 악용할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가짜 냄비. 우리나라에서 천구백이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백여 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모금활동이다 보니 그 유명함과 친숙함을 이용하고 사람들의 선한 마음을 악용한 가짜 냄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런 가짜 냄비를 구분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 냄비에 휘슬러 브랜드 로고가 있는지 확인하는 겁니다. 구세군은 주방용품 전문 브랜드인 휘슬러에서 기부받은 냄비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 구세군 자선 냄비는 윗면보다 바닥이 조금 넓은 빨간 원형통이며 윗면에 구세군 자선 냄비 본부라는 확인증이 붙어 있습니다. 세 번째, 구세군 모금활동을 하시는 분은 반드시 종을 들고 있고 빨간 방패 모양의 구세군 마크가 있다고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선한 마음이 악용되는 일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자선 냄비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저에게 있어 자선 냄비는 짤랑짤랑 종소리와 새하얀 겨울 속 새빨간 이미지, 겨울이 다가오면 생각나고 생각만 하는 것으로 왜인지 마음이 따뜻해지는 느낌을 주는 마치 첫눈과도 같습니다. 여러분들에겐 어떤 의미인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